뿌이 체크체크. 이번에 해볼 것은 이 팽인데요. 아주 잘 돌죠? 이 팽이를 여기 하고 싶은데 이 파란 색깔을, 파란 종이 이거를 보이게 해요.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요. 또 반을 접어요. 그 다음에 이 뾰족한 거 가운데 모아요. 다 했죠? 그 다음에 다 펴요. 그 다음에 세모로 이렇게 접어요. 여기도 똑같이. 해요. 이제 이걸 이 선 따라서 이거 접어요. 이거 접고요. 이제 이 선들이 쉬워서 다 이렇게 선들이 다 이어져가지고 쉽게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하고요. 여기도 이렇게 하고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죠? 그 다음에 자기가 이렇게 돌면 이렇게 접고요. 만약 이렇게 돌면 이렇게 접어요. 저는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여기다가 놔둬주시고요. 여기다가 다음 종이 주황색, 얘는 뒤집어요. 여기 주황색깔 나오고 싶은 데가 여기에 바닥이랑 만나도록, 흰색은 여기에다가 이제 세모로 접어요. 이제 피고 여기 중앙으로 이걸 이렇게 해요.
왜? 엄마한테 물어보는 게 근데 이게 캐나다 바뀌면서 안 돼.
어머니 맞는데?
엄마는
문영 안 가져가?
뒤집어요. 그 다음에 또 접어요.
어떻게 엄마?
캐나다 가지고 아빠가 무슨
뒤집고요. 또 접어요.
정신이 아직 안
이렇게 됐죠? 이렇게 펴요. 됐죠? 이거 가져와요. 그래서 이거를 넣어요. 요것도 넣고요. 요것도 넣고요. 요것도 넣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 여기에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하려면 일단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서 이건 똑같은 방향으로 이것도 접어주세요. 이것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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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해요. 이렇게 만나도록. 여기도 똑같이 만나도록. 여기도 똑같이 만나도록. 여기도 계속은 아니고. 이제 합체. 와, 잠깐만요. 요거는 여기 될 것 같아서 아니, 될 것은 아니고요. 일단 세모 접어주세요. 똑같이. 됐고요. 또 계속해주세요. 또 해주시고요. 아, 잠깐만요. 여기 안 보일 것 같아서 이 선 있죠? 이 선으로 이거 이렇게 딱. 여기도 딱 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거 또 접어요. 그 다음에 이걸 밖으로 내보내요. 이것도 똑같이. 아까 그거 뭐지? 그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 선에 따라서 하고요. 또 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하고요. 마지막 합체 모드. 이거를 이렇게 들어서 넣어주세요. 여기 한쪽도 들어서 넣어주세요. 밑에도요.
그러면 완성! 그럼 다음 영상에 만나요. 잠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